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일본에서 출간된 사활문제집 가정극사 걸작 시리즈 풀어보고 있는데요. 두 문제 모두 흑이 패를 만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디부터 건드려야 될까요? 자, 일단은 여기 단수 치는 수부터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따게 되면 벌써 패 같다 보이지만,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 따내게 되면은 살았습니다. 이거 받아주면요, 이걸 따내도 이렇게 돼서 좀 피해는 크지만 두 집 내고 살았습니다. 빠지는 수 같은 경우도 여기를 놔버리죠. 이러면 자, 잡으려면 들어올 수가 있어야 되는데 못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백을 그냥 살려주는 수는 안 되겠고 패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 둘만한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자, 이런 모양에서는 이런 데 두는 데가 급소가 됩니다. 자, 백이 패를 피하려면 있는 수가 가능해야 되는데 젖히는 순간에 막을 수가 없으니까 잡혀버리죠. 자, 물론 저 백은 따면서 패를 하겠죠. 근데 패를 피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냥 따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걸 따면 이렇게 살겠다는 뜻인데 그 틈을 안 주죠. 먼저 들어갑니다. 여전히 여기서 백이 패를 피하는 방법은 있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잡히죠. 그래서 결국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패를 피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요 수는 여기를 두면 물론 이렇게 패를 시작하겠지만 이후에 백이 어떤 수단을 부리더라도 패를 피할 수가 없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자, 여기 흑이 두 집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게 사는 모양이 아니고 이쪽도 아직 옥집 비슷한 모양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백 흑으로서는 좀 요 끊는 약점 같은 걸 노려서 해줘야 되는데, 일단 몇 가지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선수를 하고 싶지만 나가는 순간에 단수가 돼서 대책이 없죠. 이걸 따내더라도 찝어버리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쪽 단수를 치는 수도요. 여기 나가게 되면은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자, 이쪽을 두는 수는 그냥 치받아서 그만입니다. 이 자충 때문에 막지를 못하죠. 한번 따고 들어와야 되는데 약점 보강하면 살았고요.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단수를 치겠죠. 자, 지금 이 양쪽 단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돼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여기 있는 건 말도 안 되고요. 무조건 이거 때려야 되겠죠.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되때려 주면은 요걸로 삽니다만은 당연히 백은 두 점을 때릴 겁니다. 그럼 여길 끊어서 약점을 노려야 되는데 백이 여기를 따내게 되겠죠. 여기서 뭔가 좀 수를 늘리는 수작을 하고 싶어도 다 연결되니까 안 되죠. 그렇다고 막을 수도 없습니다. 자충이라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쪽 건드리는 건 안 되겠고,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두는 것은 그냥 여기를 찝어서 대책이 없죠. 막을 수가 없어서 이거 보강을 보강을 뭐 하는 게 의미가 없죠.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먼저 끊는 수가 그럴싸한데요. 그럴 땐 여기를 그냥 딱 찝어버립니다. 자, 여기 뭐 응수를 해서는 뭐 아무것도 안 되죠. 그래서 흑으로서는 이제 이런 걸, 아이고, 여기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 패를 들어가자고 하는 수를 놀릴 수 있는데 가만히 둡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이어둬야 되겠는데, 여기 그냥 이렇게 젖혀서 쏠 때 여러분 조금 성가시니까 이런 하나 받아두면은 그만이 되겠습니다. 안 받아도 될 것 같네요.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두면 그때 두고요. 여기를 두면은 이거 하나 때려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둘 때 여기를 두면은 여기서 딱 보강하게 되면 되는 거니까 별 의미가 없죠. 물론 여기도 약점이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1에 1에 드는 수가 묘수긴 한데요. 여기를 두면은 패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일단 여기를 막아야 된다는 결론이고요. 이 장면에서 백이 이쪽으로 두는 수는요, 이거 때려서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걸 대때리는 수는 요걸로 살죠. 그럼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둔다면은, 그럼 잠깐만요. 백이 뭔가 잘못 둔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이걸 먼저 두면 살겠네요. 여기를 둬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살아버렸죠. 뭐 두 점 떨어지더라도. 자, 그래서 당연히 백은 여기를 찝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여기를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백이 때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단수를 쳐야 말이 되는 수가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선택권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살 수 있지 않느냐. 여기를 지키면은 이렇게 해서 살았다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백이 이걸 때려버립니다. 그럼 여기가 잡히는데요. 이렇게 단수를 치죠. 자, 이렇게 빠지는 수는 여기 보강해서 이거는 따내봤자 치중가면 잡히는 모양. 그리고 이걸 따내더라도 치중을 갔을 때 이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단수를 쳤을 때 이어봤자 이렇게 두면은 결국 흑이 모두 잡혀버렸죠. 자, 그러면 거슬러 올라가서요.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여기서 있는 수가 당연히 백이 받겠지 하는 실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살 수가 있지만 방금 이걸 때리는 순간에 이거 잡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죠. 치중 때문에 잡힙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장면에서 잊질 않고 먼저 끊어야 되겠네요. 자, 이젠 단수기 때문에 따낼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래 놓고 여기서 요걸 하나 빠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쪽을 때리는 건 일로 단수를 쳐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두더라도 요거를 따내게 되면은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이건 살게 됩니다. 물론 이걸 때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빠졌을 때 이렇게 백이 때릴 수가 없고요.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그때 가만히 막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하나 이을 때 이걸 따내게 되면은 약점이 해소가 안 돼서 결국 이 모양이 패가 되겠죠. 자, 조금 수준이 어려웠는데요. 보겠습니다. 막아야 되겠고요. 백은 여길 찢는 게 급소입니다. 일단 때립니다. 그럼 백이 단수를 치겠죠. 자, 있는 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은 때렸을 때 이 5점을 버리고 치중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잡힙니다. 따라서 이 장면에서 여길 끊는 게 중요했고요. 안 따낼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빠지는 수가 중요했습니다. 백이 계속 때릴 틈이 없는 거죠. 여기를 2점 잡으러 갈 때 이렇게 막고, 백도 이제 바로 조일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박자 쉬어야 되고요. 요걸 따내면서 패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